특히 이제 IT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배달의 민족이, 그러니까 플랫폼 기업에도 이게 플랫폼 노동자들한테도 이게 적용이 돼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배달 라이더들이 배달의 민족에 직접적으로 뭔가 교섭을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도 생겼다. 이런 얘기도
네, 그런 말씀입니다.
대표님들한테 이제 리서치 해보면 뭐 60, 70% 이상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, 뭐 이런 예전에 중대재해처벌법 나왔을 때처럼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뭐 이게 사실 <clears throat> 저희도 뭐 이게 옳은 법이냐, 뭐 그런 법이냐, 뭐 반대할 법이냐, 받아들일 법이냐 이런 얘기를 할 건 아니고, 어쨌든 이게 지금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당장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몇 가지를 조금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취업 규칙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근로계약서라든지 이런 게 지금 우리 이 법이 나가는 방향에 좀 영향이 없을지, 그리고 인사 노무 담당자들도 보통 우리가 스타트업이 조금 조금 성장하면 10명, 뭐 15명 되면 인사하는 사람 뽑지만 그 사람은 사실 채용 위주거든요. 채용하고 월급 주는 위주지 이 노무에 대한 건 없어요.
네.
근데 그때부터 미리 조금 왁구를 잡아놔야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줌인IT 최준호입니다. 사실 스타트업 밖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죠. 그렇지만 우리도 다 회사를 운영하고 직원을 고용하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엄청난 외부 환경의 변화가 될 수 있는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, 이게 스타트업에 도대체 뭔 상관이냐라는 이야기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노란봉.
일단은 지금 노란봉투법이 그냥 뭔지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.
네네. 이 정식 명칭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2, 3조 개정안입니다.
네.
내용만 들어봐도 복잡하고 노동조합, 뭐 노동관계조합 이런 얘기가 나오면 사실 큰 기업에만 영향이 있고 뭐 작은 스타트업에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
네.
그리고 가장 지금 이 노란봉투법의 가장 핵심은 예전에 이제 파업 때문에 회사가 입은 손해가 있잖아요.
예.
그 손해를 노동자한테 청구를 했어요, 직접.
직접 청구를 했죠.
네.
그래서 이제 노동자분들 뭐 파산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그걸 이제 노조에 좀 와해하거나 파업한 노조를 압박하는 수단으로 안 좋게 하시는, 이거 말 잘해야 돼.
근데 이거 네. 파산도 많이 하고 그랬죠. 네네. 네네. 여기 조심해야 되긴 한데 저희는 어쨌든 이게 결론은 스타트업 나중에 관점으로 얘기할 건데 일단은
예. 아무튼 뭐 어쨌든 그 파업은 노동자의 합법적인 권리인데, 그 권리를 위해서 회사가 피해를 입으면은 이제 과거에는 그 노동자들에게 일일이 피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었으나 지금은 못 받게 됐다.
네네.
요게 핵심인가요?
밖에는 아닌 거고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합법적인 파업에서 합법적인 뭔가가 손해가 났고 그걸 다 증빙을 하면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.
네.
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졌다.
아, 아주 어려워졌다.
네, 네.
아.
뭐 거의 어려워졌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실질적인 내용은 이제 그게 이제 가장 뉴스에서 많이 다루기는 하던데, 근데 그것과 동시에 좀 또 많은 변화가 예전에는 이제 직접 고용한 사업주만 사용자로 썼는데, 이제는 원청이나 그러니까 이제 발주처가 있으면 이제 그 발주를 받은 회사가 있으면 이거는 예전에는 이게 노동자성이 인정이 안 됐잖아요.
네네. 그죠, 그죠.
그런데 지금은 원청이나 특히 이제 IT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배달의 민족이 그러니까 플랫폼 기업에도 이게 플랫폼 노동자들한테도 이게 적용이 돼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배달 라이더들이 배달의 민족에 직접적으로 뭔가 교섭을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도 생겼다.
그죠.
이런 얘기도.
네, 그런 맞습니다. 이게 이제 우리가 뭐 스타트업 구조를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일단은 일반적인 구조, 우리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 보면 저희가 알기로는 현대자동차에 정직원이 있고 같은 생산직인데 같은 일을 하는데 또 하청업체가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이제 이 뭐 노조에서 뭔가를 얘기를 할 때는 이 정직원들 위주로의 어떤 얘기를 했는데 하청업체는 하청업체에 또 회사가 있잖아요.
네네.
거기다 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같은 곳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, 물론 저희가 지금 법적인 용어를 정확하게 쓰는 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걸 보시는 분들은 또 그런 것보다는 그 맥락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니까.
네네.
그럼 하청 같이 일하고 있는 그 하청업체도 이 현대자동차에다가 같이 이 노조를 묶어가지고 개념으로 보면 요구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스타트업으로 넘어오면 방금 얘기한 것처럼 배민도 있고, 배민도 정직원이 있을 테고, 배민도 뭐 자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자회사도 있고 아니면 관계회사들도 있을 테고, 그러면 이게 사실 법인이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요구를 할 때 좀 조건이 다를 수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래도 일은 비슷한 일을 하고 있다.
네.
그러면 이제 같은 요구를 할 수 있고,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게임 회사들도 보면 속도를 빨리 하기 위해서 좀 회사를 좀 조그맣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했지만, 근데 사실은 또 스튜디오 단위들이 조금 안 좋은 처우를 받을 수도 있어요.
스튜디오 단위로 이렇게 따로 쪼개 놓잖아요. 네.
안 좋은 처우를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같은 처우를 또 요구할 수도 있고, 물론 그게 나쁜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.
요걸. 네네네.
근데 이제 이 속에서 여러 가지 지금 메커니즘이 생기고, 지금 우리가 큰 스타트업만 얘기했는데 작은 스타트업 입장에서도 뭐 그런 구조들이 조금은 있을 수 있거든요. 일을 하다 보면.
아, 있죠. 아무래도 자회사를 만들어서 뭔가 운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럴 경우에 사실 이제 자회사들 경우에는 이제 본사 대비해서 뭐 월급은 같으나 무슨 복지 정책이 다르다던가 그리고 뭐 점심식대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본사에는 점심식대가 나오는데 자회사에는 점심식대 안 나오는 뭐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.
네네. 네. 네네. 네. 네네. 네네.
이런 경우에 이제 뭔가 노동 쟁의를 해가지고 했을 때 이 자회사 사장님한테 우리한테 이거 해놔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 본사의 사장님한테 이거 지금 우리도 점심식대 달라 이렇게 할 수 있게 됐다 요거잖아요.
네네. 네, 뭐 그런 내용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상당히, 그러니까 뭐 저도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이게 HR 특히 노동법이나 이런 것도 신경을 잘 안 써요.
네네.
그냥 표준 근로계약서 뭐 그런 거 있으면 될 줄 알고 그냥 쓰고 그냥 출퇴근만 확인하고 하면 될 줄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.
그리고 뭐 임금도 그냥 포괄임금제 딱 때려가지고, 아직까지 불법은 아니니까 포괄임금제가 때려가지고 이제 나 월급 350 딱 주고 이제 야근 좀 해줘.
네네. 네네.
이렇게 지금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야. 아, 우리 다 같이 스타트업이잖아. 뭐 이러면서 그냥 넘어가잖아요.
그렇죠. 물론 이제 뭐 그 속에서 52시간을 지킬 거고 뭐 여러 가지는 할 텐데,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이런 법이 생기면 아무래도 스타트업 입장에서도 이 노동법에 대한 그런 관심들이 없기 때문에 사고가 생길 수 있어요.
네. 네.
왜냐면 이제 모든 걸 다 찾아볼 수 있으니까 직원들이 왜 우리 이런 거 안 해주세요? 왜 이런 거 안 해주세요? 이렇게 그리고 요구들도 생길 수 있고, 그러니까 요구한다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요구를 했을 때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그래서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고, 그랬을 때 과연 이걸 해결할 수 있느냐.
네네.
그리고 모르고 했는데 뭐 잘 모르고 했는데 나중에 법적으로 문제가 된다든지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방지책은 조금 스타트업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제 회사를 만들고 나면 사실 세금을 제일 먼저 고민을 하시거든요.
그죠?
갑자기 세금이 막 떨어져 나오니까 이걸 어떻게 좀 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근데 그러다가 저 이제 예전에 어떤 회사, 그러니까 노동부에 그분들 있잖아요. 이게 너무 잘 되고 있는지 와서 체크하시는 분들.
아, 네네.
그런 분들한테 한번 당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 회사 노무 관련된 거 쫙 업데이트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조금 더 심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.
네네. 네. 그래서 일단 인사노무 관리 수준을 높여야 돼요. 근데 이제 인사노무가 또 늘 이렇게 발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네, 네.
뒤로 밀리죠, 우선순위에서.
그리고 사람을 전문가를 뽑기도 어렵고, 그래서 우리도 작은 회사들은 보면 그 뭐 회계에 관련된 것들은 이렇게 맡기잖아요. 외부에 맡기듯이 이런 것도 제가 보기에 이제 노무사님들이 계세요. 노무사님들 그 법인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거 하고 뭐 한 달에 얼마 이렇게 그 회계 계약하듯이.
아, 그러니까 이제 세무법인한테 우리 세금을 맡기듯이 노무법인한테 우리 회사를 맡겨가지고 우리 회사 노무에 대해서 이제 점검을 받아야 되는 시대가 올 거다.
그렇죠. 그렇죠. 노무에 대해서 한번 쭉. 그렇죠.
어떻게 보면 되게 상식적인데도 법 하나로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게 좀 색다르게 다가오기도 합니다.
네네. 아, 물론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노무사님들 입장에서 기분이 좋아지죠. 이제 뭔가 매출이 늘어날 것 같고 그렇긴 하지만 근데 제가 봐도 사실 노동법이 빡세거든요.
<laughs> 예.
회계라든지 뭐 세무는 그래도 좀 조금 그냥 이렇게 이해도가 있는 게 있는데 이 노무는 뭐 판례에 따라서 영향도 많이 받고 그래서.
그리고 어쨌든 그거는 사람이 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후에 고쳐도 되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노무 이슈는 발생하고 나면 그냥 끝이니까.
그렇죠. 제가 보기에는 뭐 몇 가지 이제 쭉 이렇게 조사하다 보니까 대표님들도 이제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좀 찾아보신 분들은 야, 이거 걱정이 된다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좀 하시더라고요.
뭐 여러 조사들 보면 뭐 특히 뭐 대한상공회의소 같은 데서는 이제 반대도 많이 하고 있고, 그리고 뭐 이제 대표님들한테 이제 리서치 해보면 뭐 60, 70% 이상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예전에 중대재해처벌법 나왔을 때처럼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.
네네. 그죠. 네네. 네네. 네. 그래서 뭐 이게 사실 <clears throat> 저희도 뭐 이게 옳은 법이냐 뭐 그런 법이냐 뭐 반대할 법이냐 받아들일 법이냐 이런 얘기를 할 건 아니고, 어쨌든 이게 지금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당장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몇 가지를 조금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취업 규칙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근로계약서라든지 이런 게 지금 우리 이 법이 나가는 방향에 좀 영향이 없을지, 그리고 인사 노무 담당자들도 보통 우리가 스타트업이 조금 조금 성장하면 10명 뭐 15명 되면 인사하는 사람 뽑지만 그 사람은 사실은 채용 위주거든요. 채용하고 월급 주는 위주지 이 노무에 대한 건 없어요.
네.
근데 그때부터 미리 조금 왁구를 잡아놔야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노무법인, 그러니까 노무사님들이 계신 노무법인하고 뭐 한 달에 얼마씩 이렇게 계약을 해서 우리 이제 자료들이라든지 방향에 맞는지, 그리고 또 몇 명 사업장에 따라서 이게 다 뭐 다르잖아요.
네네.
그거 법이 더 바뀌기 때문에 그걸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조금 운영하면 어떨까. 또 물론 제가 뭐 노무법인하고 무슨 협찬을 받고 우리가 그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네.
협찬 좀 해주세요. 이게 지금 이런 얘기, 이런 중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스타트업 대표님들한테 노무사 쓰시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, 지금.
네. 네.
<laughs>
근데 왜냐면 써야만 리스크를 줄일 수 있기.
리스크를 줄일 수 있죠.
한 달에 뭐 정확하게 얼마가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1, 20만 원 나간다.
네.
1, 20만 원 내고 큰 문제가 생겨서 발생할 수 있는 뭐 법원에 가야 되고 그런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네, 이렇게 하면 어떨까.
훨씬 낫기 때문에 언제나 예방이 병 걸리고 나서 치료하는 것보다 나으니까.
네. 네. 네.
근데 또 한 가지 또 분명히 이거 관련된 AI 에이전트들 나올 겁니다.
그리고 네. 아, 그렇죠.
<laughs>
우리 3.3 해가지고 우리 나온 것처럼 너무 관련해서 나올 수도 있죠.
세무 서비스 뭐 나왔잖아요. 이제 예, 이게 노란봉투법도 이제 지금 당장은 이제 뭐 처벌 판례도 없을 거고, 이제 초반에 이렇게 이제 뭔가 이렇게 좀 데이터들이 쌓이다 보면 결국에는 솔직히 그러면서 처음부터 이제 조그마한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을 안 때릴 거 아니에요.
네.
결국 대기업이나 이런 데들부터 이제 때릴 거 아닙니까?
네네.
그래서 판례가 나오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정립이 되면 이제 뭔가 AI 에이전트 서비스가 나오지 않을까.
네네.
그래서 너무 사장님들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. 그러니까 AI 때문에 지금 다른 일의 효율성이 엄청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그 빈자리에 이렇게 한 개 쓱 들어오는 것 같다.
네네.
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셔도 스타트업들 한정에서는 스타트업처럼 이렇게 AI의 직방을 맞아가지고 이런 도는 조직들은 이 위기도 AI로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.
네네. 그죠, 그죠. 네. 네, 네. 그러니까 오늘 이 주제를 가져온 것도 불안하게, 불필요하게 불안을 드리기 위한 게 아니고 어쨌든 요런 게 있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조금 대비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또 이 대비를 통해서 또 한편으로는 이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이제 노동법을 지켜나가면 성장하는데 걸림돌이 많이 줄어들거든요. 근데 어쩌면 이제 이게 강화되면 나중에 투자 받을 때도 뭐 이런 거 지키고 있는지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어요.
아, 그거는 그럴 것 같아요.
네. 지금은 사실은 뭐 매출이라든지 이런 회계적인 것들을 많이 보지만 뭐 이런 거 워낙 리스크가 커지면 이런 것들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고, 근데 사람 뽑으려고 하면 고민되니까 주변에 근처에 있는 노무법인들이라든지 그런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한 달에 한 10만 원, 20만 원 뭐 그 정도면 되는데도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하면 상당히 좀 불안한 감, 왠지 모르는 불안감이 있잖아요, 이 대표님들은.
네네네.
근데 그런 것만 해소해도 다른 일 원래 핵심에 집중해야 되는데 충분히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,
그러니까 이제 결론을 좀 내자면 결국에는 사람을 고용하고 있는 사용자들은 다 적용을 받는 법이고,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스타트업도 적용을 받을 게 되고, 그리고 지금 당장 조금이라도 불안한 요소가 있으면은 노무사에게 컨설팅 한번 받아보는 게 좋고, 그리고 나중에 AI 에이전트가 나오면 그걸 스마트하게 잘 쓰셔서 노사 관리를 하시면 된다.
그죠. 그렇죠. 네. 네, 네.
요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.
네, 맞습니다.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스타트업 다루는 채널이지만 우린 다 일을 하면서 살고 있잖아요. 노동이라는 게 그 스타트업의 그 노동자, 예전에 노동자, 그러니까 육체 노동을 하는 그 노자였던 것 같아요. 요즘에 노력 노자라 그러더라고요.
아,
노력을 하고 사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노동자로서 이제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시대다. 그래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안 보셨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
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